초월은 인게임에서 스킨 막 변하고 그럴 수 있으니까 초월 스킨으로 인게임에서 빛, 어둠 선택하는 시스템인 거면 너무 간 건가?
아니, 맞네. 초월 스킨으로 나오면은 원소술사 럭스처럼 안에서 골라서 변할 수 있는. 내가 봤을 때 카타리나는 진짜 장인 챔프야. 저거 진짜 장인 챔프야. 대중적이지 않은데 되게 장인들이 많이 쓰는 게 피즈, 제드, 야스오, 카타리나 이런 것들. 요네 신스킨 떴다고? 아, 진짜 거짓말하지 마. 진짜로? 거짓말이면 진짜 밴이야? 진짜로? 무슨 스킨인데? 무슨 스킨인데? 뭔 스킨이야? 설마 프로그램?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아니 설마 프로그램? 나 존버 성공? 아, 그건 아니야. 아. 아니 그게 어디야?
미니언 30
아니 일단 기다려. 일단 여러분들 진정해, 진정해. 일단 진정해. 요네 유저라면 흥분할 만해. 이거 지금 대박 정보야. 일단 진정해봐. 일단 지금 스포하지 마요. 이 판 끝나고 같이 보자 우리. 어때? 여러분들. 자, 보고 오지 말고 이 판 끝나고 나랑 같이 보자. 인정? 와, 벌써 설렌다. 아니 스킨 출시가 근데 확정이 된 거예요? 그냥 애니메이션 나온 거 아니야 그냥? 아니 뭔가 그냥 애니메이션 나온 거 같은데? 아닌가? 이빨이 안 먹었나? 안 먹었네. top이 주도권 크게 있어서. 아니 비에고야. 아니 왜 카타를 노리고 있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굿굿거리는 거 싸대기 말없네. 거침없이 할게 교장 선생님이냐? Good이에요, good! Good, good.
패배.
아, 진짜 그 비에고의 그 초반 good. Good이에요, good! Good, good, good. 아, 진짜 이것만 아니었어도, 아. 자, 준비됐어? 요? 물론이지. 네. 가자! 와, 잠깐만. 야, 요네 신스킨이 드디어? 야, 근데 이거 요네가 주인공인데? 야, 요네 전설 스킨 아니야? 요네 전설 스킨 아니야? 야, 요네가 메인이야, 이거. 요네가 전설이네. 와, 가슴 웅장해진다. 벡스가 지금 포함되어 있다는 거는 스킨이 벡스가 나올 때 신스킨이 같이 나올 텐데 그거에 맞춰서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일단 뭐가 됐든 일단 요네 신스킨인데 전설급이야. 그리고 빛이나 어둠 관련된 스킨이야. 와, 야, 설마. 잠깐만. 여러분들, 스킨 중에 두 가지 스킨이 나온 게 있단 말이야. 두 개 나오는 거 아니야, 혹시? 레오나! 맞아. 봐봐. 레오나가 이것처럼, 봐봐. 해를 삼킨 레오나랑 달을 삼킨 레오나 두 개 나왔잖아. 두 가지 나오는 거 아니야? 킹능성 있지 않아? 봐봐. 소라카도 그래. 빛의 인도자, 어둠의 인도자. 맞네! 아니, 맞네! 와, 존나 빠르다. 내가 이것 때문에 닉변하려고 지금 쳐봤거든, 포에? 아니, 이미 다 있네? 와.
둘 다 있으니까 인도인 요네로 하시죠.
인도인 연애요? 그건 좀, 뭐였지? 아니, 만약에 이게 두 개로 나와요. 빛의 인도자랑 어둠의 인도자가 두 개로 나와. 어둠의 인도자는 어둑어둑하면서도 살짝 그 어둠의 인도자 야스오 알죠? 그 국룰 스킨이잖아.
어인야수. 내가 항상 얘기했던 거. 사람들은 이제 빛의 인도자 요네 아니면 어둠의 인도자 요네 나왔으면 좋겠다 했잖아. 근데 그게 지금 나오는 거잖아. 나오면. 봐봐. 야! 봐봐! 왼쪽이 어둠이야. 오른쪽이 빛이야. 배경이. 아, 이건 빼박이다. 이거는 무조건 요네 두 개다. 요네랑 케인이 두 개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닌가? 뭘 변신하는 걸지도 몰라요. 아니, 뭐, <laughs> 아니, 무슨 삼류 무슨 막장 게임이야? 아니, 뭘 요네가 변신을 해요, 다르킨처럼.
초월은 인게임에서 스킨 막 변하고 그럴 수 있으니까 초월 스킨으로 인게임에서 빛, 어둠 선택하는 시스템인 거면 넘어간 건가?
아니, 맞네. 초월 스킨으로 나오면은 원소술사 럭스처럼 안에서 골라서 변할 수 있는. 라이언! 요네 버프까지 해주고! 이제 요네 봄은 오는 건가? 릉빵아, 고생 많았다, 진짜. 야, 릉빵아 진짜 고생 많았어. 여러분들 고생 많았어요, 진짜로. 진짜 고생 많았어. 진짜 고생 많았다, 여러분들. 와.
I swear to God, man, I'ma make it soon. Silence all the haters as they see us making moves. I do what I want, so I got nothing to prove. Staying motivated, teaching others what to do. I'm staying focused, my mind is open. They start to notice that I'm in motion. There is no potion, you're not just chosen. It takes devotion to stay composed, man.